우유지 와 오유지 어, 오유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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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팅!
얼른 집 들어가.
와
안성훈 선수 잘생겼어요. 어,
오유지
2층 봤어요? 2층.
고생하셨어요.
네, 봤어요.
자, 명절 잘 쓰세요.
네, 조심히 가세요.
새해 복 많이 받고 오늘 무대 잘 봤어요.
네,
형님 설 세고 봐요. 수고했어요.
화이팅!
안녕하세요. 어, 안녕하세요.
갔어요. 어, 잘 가요. 우유지 와 오유지 어, 오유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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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팅!
얼른 집 들어가.
와
안성훈 선수 잘생겼어요. 어,
오유지
2층 봤어요? 2층.
고생하셨어요.
네, 봤어요.
자, 명절 잘 쓰세요.
네, 조심히 가세요.
새해 복 많이 받고 오늘 무대 잘 봤어요. 형님 설 세고 봐요. 수고했어요.
화이팅!
안녕하세요. 어, 안녕하세요.
갔어요. 어, 잘 가요.
감사합니다. 지금 뚝딱이 PD 바로 구독하란 말이야. 뭐해 지금 빨리 구독해.